그럼 제가 또 인트로를 하고.
네. 네. <laughs> 그 긴 인트로. <laughs> 네.
근데 이 인트로에서 또 주목할 점은 제가 하는 그 긴 인트로 중 어떤 표정을 <laughs> 그 어색한 시간을 어떻게 견디는지.
네. 네. 네.
대한민국에서 프리랜서로 살아남는 법, 취업, 퇴사, 이직, 비 내리는 인생의 작지만 유용한 우산 하나, 인생 우산이 준비한 프리랜서 필수 가이드, 프리랜서 선배님들의 이야기를 듣고 미래를 미리 체험해보는 가상현실 시간여행 프로젝트. 인생은 자유계약, Freelance Your Life, Unfreely 대스타.
와.
오늘은 대스타 중에서도 대스타라서 굉장히 제가 좀 오히려 제가 긴장한 상태네요.
네. 아유, 아닙니다.
네. 평소 같으면 보통 게스트분들이 긴장하시는데 <laughs> 제가.
네. <laughs> 아, 저도 약간 긴장했어요, 지금.
그래서 첫 번째 질문이자 장황한 자기소개로 한번 시작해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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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겨울서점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하고 있는 김겨울이라고 하고요. 겨울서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김겨울입니다. 책을 이번에 세 권째 썼고요. 그리고 원래는, 네, <laughs> 제가 들고 왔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음악도 하고 있었고요. 라디오 DJ도 잠깐 했고, 여기저기 들어오는 청탁 원고에 글을 쓰기도 하고요. 하여튼 닥치는 대로 일을 하고 있는 <laughs> 프리랜서, 이거 몇 년 차라고 해야 되나요? 되게 애매한데 유튜브 시작 기준으로 3년 차. 네, 김겨울입니다. 반갑습니다.
우후. 정말 물론 이제 모든 우리 프리랜서 언프리리 대스타 프리랜서 분들이 다 대스타이시긴 합니다만 또 이게 아무래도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유튜브를 보신 분들이 지금 깜짝 놀라지 않으실까.
네. 네네네.
이런 스타를 어떻게 <laughs> 섭외를 하다니. <laughs>
<laughs> 아니, 저는 원래 채널 알고 있었거든요. 네, 원래 보고 있었기 때문에 불러주셔서 되게 반가웠습니다.
아, 그래요? 저는 그때 그 순간이 있었죠. 댓글을 다셔가지고 이게 저는 보자마자 캡처했어요, 진짜.
네.
<laughs> 이거다.
<laughs>
이걸 기록을 남겨야겠다 해가지고 캡처를 하고, 네, 그렇게 됐죠.
네.
알겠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네, 정말 제가 영광이고 영광이고.
네.
그리고 이제 아마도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특히나 이 유튜버, 특히 이 북튜버라고 하나요? 네, 북튜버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네네네. 그렇겠죠?
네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 위해서 현실 조언 아주 차갑게 <laughs> 적나라하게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네네. 네. 네. <laughs> 할 말 많습니다. <laughs> 네. 아니, 근데 프리랜서를 제가 오래 한 게 아니잖아요. 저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단계여가지고 제가 어떻게 도움될 만한 이야기를 많이 해드릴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저는 운이 좀 좋게 잘 풀린 케이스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정신을 차려보니까 약간 잘 돼 있었던 좀 그런 <laughs> 케이스인데 어쨌든 제가 아는 한에서 경험한 한에서 네, 대답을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정신을 차려보니,
네.
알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공식 질문이 장황한 자기소개였는데 조금 더 오늘의 그 주제에 맞게 그 북튜버 직업을 조금만 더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네.
어떻게 시작하셨는지.
북튜브. 네, 북튜브라는 일단 네이밍 자체는 말 그대로 북 플러스 유튜브겠죠. 그러니까 책을 주제로, 소재로 하는 유튜브 채널을 북튜브라고 하고, 원래는 이제 제가 시작하기 전에도 이미 외국에서는 북튜브라는 게 있었어요.
네.
몇 개 이렇게 채널을 좀 보기는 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렇게 많지는 않았었을 때였어요. 제가 2017년 1월에 시작을 했고, 물론 없진 않았습니다. 물론 이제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계셨고, 페이스북에서도 책을 다루고 있는 분이 계셨고, 이제 그런 여러 이제 조금 조그만한 움직임들이 있었는데, 저도 이제 유튜브에서 책 얘기를 좀 해보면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시작을 하게 됐고, 사실 기본적으로 저는 라디오 키드거든요.
라디오.
네, 제 라디오를 되게 좋아해요. 어렸을 때부터 라디오 듣는 걸 되게 좋아했고, 라디오랑 함께 자란 사람이고, 라디오 DJ도 6개월 정도 했었고, 그래서 좀 사람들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걸 좀 더 해보고 싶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찌저찌 해서 북튜브를 시작을 하게 된 거고요. 책을 소재로 하게 된 건 너무 자연스럽게 제가 책을 너무 좋아해서, 네, 당연히 책 말고는 다른 주제를 할 만한 게 없었어요.
아, 그 정도로.
<laughs> 네, 왜냐면 제가 라디오 DJ를 했을 땐 주제가 음악이었어요.
<laughs>
근데 유튜브에서 음악으로 주제를 하면 저작권도 걸리고 딱히 그렇게 그런 게 없을 것 같아서 좋아하는 걸로 얘기를 하려면 책으로 해야겠다 싶었고, 원래는 팟캐스트 이런 것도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제가 만든다고 누가 들을 것 같지도 않고 <laughs> 다들 빨간 책방 듣지 제 거 듣겠어요?
네네네. 그게 있었군요. 네.
<laughs> 저도 워낙 그런 빨간 책방 팬이었고, 그래서 그럼 유튜브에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프리랜서를 하고 나서 가장 처음으로 했던 일이거든요.
가장 처음으로 했던 일이요.
조금 애매하신가요?
되게 애매한데.
<laughs>
<laughs> 왜냐면 제가 대학교를 다니면서 계속 휴학을 했어요. 대학교 다니다가 휴학하고 음악 한답시고 이제 <laughs> 막 휴학하고 곡 작업하고 오픈마이크 공연 다니고, 그리고 또 대학교 다니다가 또 휴학하고 음악 작업하고, 이거를 몇 년 하느라고 학교를 좀 늦게 졸업했거든요. 이것도 프리랜서라고 할 수 있나 근데? 그때 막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거기로 돈을 벌어서 그걸로 곡 작업을 해서 이제 음악을 하는 생활을 했었어요. 그걸 프리랜서라고 할 수 있으면 그게 첫 번째일 것 같고, 그런 이제 사이사이에 이렇게 좀 글을 실을 수 있는 지면이 있으면 막 어떻게 좀 이렇게 비벼가지고 친한 선배가 잡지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글도 좀 실어보고 막 이렇게 막 좀 그러던 시기가 있었고, 사실 본격적으로 프리랜서 생활을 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건 유튜브 시작하면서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진짜요? 그렇죠, 그렇죠.
엄밀히 말하면.
그러면 이 책에 유튜브로 책 권하는 법 안에 또 이제 이따가 또 말씀을 하시겠지만 그 북튜버로서 이제 또 프리랜서로서 이제 하시는 일 이런 거 다 쓰셨을 텐데 그럼 감히 제가 그 유튜브 시작하시고 언제 그 통장에 돈이 꽂아졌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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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유튜브 수익이요.
유튜브 수익
유튜브 수익은 유튜브 시작한 지 1년 더 지나서, 1년 지나서, 네.
1년.
1년 지나서 처음 꽂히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아시잖아요. 처음에 액수 진짜 <laughs> 눈물 나는 액수 꽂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근데 저는 조금 더 빠를 줄 알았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 대북튜브 스타 <laughs> 김겨울님도 1년이라니 세상에.
네. 1년 걸려서 처음 꽂힌 액수도 진짜 터무니없는.
딱 그 상한선에 넘어가지고, 예, 예.
네. 예, 예, 예. 예, 그쵸.
저도 뭐, 예.
다들 그래요. 다들 그렇고.
처음은 진짜.
심지어 책은 이제 조회수가 막 빵빵 터지는 그런 장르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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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시간도 좀 걸렸고, 그러니까 처음 수익이 생기고서부터 한 1년 정도도 그 액수를 보면 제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 못 드리지만 아주 <laughs> 정말 최저임금이 안 되는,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뭐 임금이라 하기 좀 그런.
한참 안 되는, 예, 다들 그냥, 예, 유튜버들은 처음에 다들 그런 시기가 있죠.
<laughs> 그냥. 그렇죠, 그렇죠. 그냥 잊고 살다가 누군가 갑자기 용돈을 준 느낌이랄까요?
예. 그쵸. 약간, 옛다.
<laughs>
막 이러는데, <laughs> 이렇게 그런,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대신 한 달에 한 번. <laughs> 네네네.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네. 그러면 그 유튜브 수익 말고 그 북튜브 시작하시고 나서 외부 업체한테 연락받은 거는 몇 개월 만에 받으신 거예요?
외부 업체는, 책을 쓰자는 제안을 그래도 한 반년 정도 만에 받기는 했죠. 예, 책 쓰자는 제안을 처음에 받은 게 그게 처음이었고, 사실 저는 북튜브 시작하고 나서도 계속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거든요. 카페 아르바이트 하고, 뭐 영어 회화 가르치는 거 이런 거 하고, 뭐 과외도 하고, 뭐 그런 아르바이트 계속 하면서 이제 한 반년 정도 지났을 때 책 쓰자라는 그런 제안을 받아서 그때부터 이제 책을 쓰면 강연이 들어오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책 쓰고 강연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아르바이트 비율을 줄이고 이제 프리랜서로서의 그런 비율을 좀 늘려나가기 시작을 한 거죠.
알겠습니다. 그런 거를 애초에 좀 계획하셨어요? 그 유튜브를 시작하실 때?
아니요.
<laughs> 하다 보니.
<laughs> 하다 보니, 예.
하다 보니.
원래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는 이걸로 돈을 벌 수 있을 거란 생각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거는 그냥 약간 그냥 재미 겸 이걸 내가 약간 포트폴리오처럼 쌓는다 이런 느낌? 그래서 만약에 진짜 이도저도 안 되면 내가 글로도 못 벌어먹고 살고 음악으로도 못 벌어먹고 살면 둘 다 아무것도 안 되면 이거를 어떻게 보따리처럼 싸들고 가가지고 출판사에라도 입사를 하자. 예, 그런 마음도 요만큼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이걸로 내가 유튜브로 막 억만장자가 되겠어 이런 <laughs> 마음 이제 요만큼도 없었고요. 예, 그렇게 된 거죠.
네.
프리랜서 일을 하면서 가장 만족하셨던 일, 가장 아쉬웠던 일, 가장 힘들었던 일인데 세 개가 따로일 수도 있고 하나일 수도 있고.
네네네네네.
네.
만족했던 일은 책 쓰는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되게 막연하게 좀 글밥 먹고 사는 게 꿈이었거든요. 뭔가 글로 생계를 꾸릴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고 막연하게 생각을 했는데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많진 않잖아요. 사실 전업 작가라는 게 작가들도 글로만 돈 버는 사람 별로 그렇게 많지 않고, 그래서 책을 쓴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 너무 큰 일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책을 쓰다니, 작가. <laughs> 저는 지금도 제 스스로를 작가라고 부를 수 있나라는 생각을 아직도 하는데 책 쓰는 게 제일 기쁘고 만족스러운 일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책도 쓰고 여기저기 어쨌든 제가 글을 쓸 수 있는 인간이라는 것이 이제 밝혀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청탁 원고 같은 게 들어오는데 청탁 원고도 그냥 잡지 같은 데서 들어오기도 하고 이제 문예지 청탁도 받거든요. 그런 거 받을 때 와, 내가 이제 <laughs> 문예지에도 글을 쓰는구나 약간 이런 거가 약간 감격스러울 때가 있고, 그 다음이 뭐였죠? 만족스러운 거랑 아쉬운 거.
아쉬움.
되게 열심히 영상 만들었었는데 조회수가 안 나왔던 <laughs> 영상들을 볼 때 마음이 <laughs> 그쵸?
정말 공감 250%.
진짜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막 진짜 예, 제가 네이버 오디오북 녹음을 해서 그걸 2부작으로 만든 영상이 있어요.
<laughs> 지금 떠오르시는 영상 있어요? 그거. 네네네.
첫 번째는 네이버 오디오북에 대한 소개 영상이고, 두 번째가 프랑켄슈타인을 제가 읽었거든요. 프랑켄슈타인에 대한 작품에 대한 심층 해설 영상인데, 저는 이 두 번째 영상에 진짜 공을 많이 들였어요.
네, 일단 프랑켄슈타인을 쓴 작가 메리 셸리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메리 셸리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여성 작가고요. 1797년에 태어나서 1851년에 죽은 그런 작가입니다.
책을 진짜 열심히 분석하고 나름대로 정리도 키워드로 열심히 해가지고 거기에 문학동네 관계자분들도 계셨어요. 근데 너무 만족해하면서 가셨거든요. 근데 제 생각만큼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조회수가,
그것도 편집도 제가 안 하고 약간 전문적으로 편집하시는 분한테 부탁드려가지고 했던 영상인데, 그 참 사람 마음 같지가 않잖아요.
좀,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그래서 그 영상 반응 안 좋았, 이렇게 생각만큼, 물론 이렇게 조회수가 안 나온 건 아니에요. 아예 안 본 건 아니지만 제 예상만큼 뭔가 이렇게 다른 영상보다 조회수가 좀 많이 낮았거든요. 열심히 한 거 대비해서 약간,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이게 사람 마음 같지 않구나.
그러니까 그 마음 너무 압니다.
네, 그게 좀 아쉬운 프로젝트였죠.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이렇게 손을 많이 쓰지 않은 거에 비해 생각보다 많이 보네 라고 하는 영상도 있어요.
그게 제 채널에서 조회수 제일 많은 영상이에요.
아, 그래요?
네.
어떤 영상인데?
발음 잘하는 법.
오늘은 발음을 잘하는 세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laughs> 그거.
만든 거에 비해.
네, 그거 5분도 안 돼요. 그 영상. <laughs> 찍은 것도 지금 진짜 금방 찍었어요. 그게 어떻게 찍은 거냐면, 그냥 밖에 외출했다 집에 돌아왔는데, 뭐 영상 하나 찍고, 씻기 전에 뭐 영상 하나 찍고서 씻을까? 그래서 뭐 찍을까? 그래서 발음 얘기나 한번 해볼까? 그리고 진짜 그냥 카메라 켜가지고 그냥 찍은 거예요. 그거 찍는데 15분 걸렸나? <laughs> 15분도 안 걸렸던 것 같은데? 그냥 찍은 거예요. 그래서 찍어서 그냥 척척척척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정리 딱 해서 5분짜리 영상 올린 건데 그게 막 조회수 40만 회 막 이렇게. 제 채널에서 영상 조회수 제일 높은 영상이 그거거든요.
아, 신기하다 진짜.
네, 그래서 아, 사람들이 원하는 게 이런 약간 스킬 같은 거, 뭐뭐 하는 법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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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게 몇 번 바이럴이 돼가지고 되게 반대로 들인 노력에 비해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네, 영상이죠.
아, 그러게요. 아, 그러게요. 정말 그 유튜브라는 그 어떤 생태계 안에서 이렇게 또 주목받는 영상이 있고 또 이제 우리가 막 손을 열심히 쓰고 열심히 열심히 해도 반응이 없는 영상이 있지만, 네, 그래도 이제 유튜버로서 살아남으려면 두 가지가 다 공존해야, 그죠?
네, 그쵸, 그쵸. 반응 없는, <laughs> 네, 네, 있어요. 네, 그쵸, 그쵸.
네, 하는 것 같습니다.
그 사이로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아, 정말. 저도 제 채널 지금 찾아볼 수 없긴 하지만 <laughs> 예전에 있었던 영상 생각해보면 진짜 그냥 아이폰으로 찍고 아이폰에서 그냥 손가락으로 편집하고 그냥 이제 텍스트도 폰트도 뭐 없잖아요.
네. <laughs> 네, 네, 네.
아이폰 잘 안 되니까 그냥 그 기본 폰트로 했는데 뭐 그런 게 막 정말 조회수가 높으면은
예, 예, 몇 개 없잖아요. 약간 허무해질 때 있죠.
뭔가 이게 내 집에서 컴퓨터로 막 진짜 막 <laughs> 며칠 동안.
진짜 열심히 한 거랑 막, 으 이러면서 한 거랑. <laughs> 맞아, 맞아. 그런 거 있죠.
네, 그렇다고 또 여러분께 그런 영상을 막 강요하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그렇죠?
예, 원래 모든 컨텐츠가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유튜브뿐만이 아니라 꼭 이 자신의 노력과 결과가 비례하지는 않는 것이 콘텐츠의 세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또 하나 뭐였죠?
마지막으로 그 아쉬워했고 힘들었던 일.
아, 힘들었던 거. 힘들었던 프로젝트.
요거 팔목, 아니 손목, <laughs> 손목.
아, 이거 <laughs> 아니, 이거는 뭐 사인하는 거니까 괜찮았는데. 프로젝트 자체로 힘들었던 거는 편집이 진짜 제일 힘들었던 영상이 하나 있어요. 제가 편집한 영상 중에 보드게임 영상이 있는데요. 책을 주제로 한 보드게임이 있어요. 교보문고에서 북어라운드라고 해가지고 책을 주제로 이제 부루마블 같은 걸 만든 거예요.
도시에 해당하는 카드가 있습니다.
우와.
부루마블 말을 두고 한번 요 설명서대로 가봅시다. 플레이어는 은행에서 돈을 아래와 같이 받습니다.
그거를 저랑 친구 둘이랑 해가지고 셋이 플레이를 하는 걸 찍었어요. 앵글 두 개로.
앵글까지.
플레이 시간이 한 2시간?
앵글 2개인데 2시간.
<laughs> 이거는 유튜브를 해본 사람이면 지금 이미 여기서 <laughs> 머리가 아파야 돼. 근데 보드게임이잖아요. 이게 보여야 되잖아요. 누가 어느 땅을 먹고 있는지 부루마블이니까. 그러니까 그거를 화면에다 계속 표시를 해줘야 돼요.
아니,
10, 8, 9, 10.
10, 8, 9, 10.
예능급인데요, 지금 이거.
에, 진짜.
TV 예능.
TV에는, 진짜 TV에는 그 편집하는 느낌으로 컷 편집만 진짜 하루 꼬박 걸리고, 왜냐면 2시간짜리니까, 앵글 2개니까,
네네네. 그게 몇 분이 됐어요?
그게 결론적으로 30분 안쪽으로 제가 끊었던 것 같아요. 20분, 20 몇 분 이렇게 끊었던 것 같은데, 컷 편집만 하루가 걸리고, 거기에다가 그런 자막이랑 이제 효과랑 부루마블이니까 그 땅에 이름 쓰는 거랑 <laughs> 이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거기에 중간중간 부루마블이니까 퀴즈 막 이런 거 있단 말이에요.
눈물 납니다, 정말. 효과랑. 아이고.
책 퀴즈. 그래서 막 자막 넣고 뭐 막 이거 그거 하는데 또 꼬박 하루 걸리고 그거 편집하다가 잡았을 때 허리 디스크가 온 것 같아요.
그러게요. 정말.
<laughs> 진짜.
정말. 그것 때문이다.
그거가 진짜 힘들었어요, 편집이. 네.
제가 정말 이 채널을 유지할 수 있는 건 이게 딱 이거 하나.
네. 음, 음. 앵글이 하나여야 돼.
앵글 하나. 그리고 사실 처음에 조금 자막 욕심 냈거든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이제 워낙에 나오신 분들이 말씀도 잘하시고 말도 많으시잖아요. 이제 욕심 다 버리고 그냥 그거 질문만 딱 붙여놓고
음. 오디오로. 질문만. 어. 점점 그렇게 된다.
<laughs> 자막 넣고
<laughs> 맞아, 맞아. <laughs> 점점 그렇게 돼요.
알아서 들으실 거잖아요. <laughs> 네네.
그럼요. 아, 그리고 요새 자동 자막 잘 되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아무튼, 그게 제일 힘든 편집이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정말 우리 몸은 또 기계가 아니니까.
아, 그럼요.
네네, 아껴야죠.
예, 그럼요.
그러니까 하다가 정말 디스크까지.
음, 음. 여러분, 허리를 펴십시오.
네네. 네, 정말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합니다. 예.
언제나 결론은 건강이 최고다.
음,
건강이 최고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네 번째 질문.
네.
바로바로 프리랜서의 장점, 단점, 나만의 장단점인데,
네. 이름을 뭐라고 써드릴까요? 여러, 채널이 여러 개셔서
인생 우산. 네네, 인생 우산.
인생우산으로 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